사인 오분의 파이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되는 거죠. 근데 이 차 방정식일 때는 이 일 차항의 계수 이것이 이거에, 이거에 두 근의 합이, 두 근의 합이 일인 거고 마이너스 일이 아니라 일인 거죠 지금. 그리고 두 근의 곱은, 두 근의 곱은 이, 이건 그대로 해석하면 되죠. 마이너스 사인 오분의 이 파이 플러스 일 곱하기 사인 오분의 이 파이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합이 일이 되려면 이게 일이 되는 거니까 이 두 근을 이렇게 자르면 사인 오분의 파이 x라는 친구는 두 근이 하나는 사인 오분의 이 파이 플러스 일이고 하나 마이너스를 여기다 붙여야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이 파이가 나오겠습니다. 그런데 이게 지금 영 점 얼마 얼마죠. 어, 오분의 이 파이는 이게 이렇게 단위원을 그리게 되면 위치가 지금 동경이, 동경이, 어, 이거 일사면각이 되는 거죠. 오분의 이 파이가. 그러니까 이 코사, 사인은 x잡, y좌표이기 때문에 이게 영 점 얼마 얼마가 나오겠어요. 그럼 일 점 얼마 얼마죠. 근데 사인의, 사인의 값이 일 점 얼마 얼마가 나올 수는 없겠죠. 그러면 이게 되겠네요. 근데 여기서 사인 오분의 파이 x 이걸 구하는 거죠. 지금 이것과 마이너스 사인 오분의 이 파이가 같다 이렇게 나오겠죠. 그래서 사인은 y좌표인데 이 동경을 단위원을 딱 그려보시면 여기에 대해서 이 사인 오분의 이 파이가 양수인데 우리는 이 각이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이 y좌표는 이렇게 나오겠죠 지금. 그럼 이 동경 오분의 파이 x라는 친구는 이 동경과 이 동경이 되겠죠 지금. 이 동경이라는 것은 이 각 자체가 삼분의, 아니 오분의 이 파이가 되는 거고 이 각 자체가 오분의 이 파이가 되는 거니까 이쪽 동경은 파이에서 오분의 이 파이를 더한 것이고 이쪽 동경은 이 파이에서 이 파이에서 오분의 이 파이를 뺀 거죠 지금. 그래서 이거는 오분의 여기는 칠 파이가 나오겠네요. 여기는 오분의 팔 파이가 되겠어요. 그래서 오분의 파이로 다 나눠주면 이 x라는 친구는 하나는 칠이고 하나는 팔 이렇게 나왔겠죠. 그래서 두 근이 칠하고 팔 나오겠죠. 그래서 칠, 칠에 사십구 플러스 육십사가 나오겠습니다. 그럼 여기는 사십구이기 때문에 여기는 삼이고 일이니까 백십삼이 우리가 구하자는 답이 되겠습니다.